안녕하세요. 나혼자 장사 나혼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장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제가 제 인생에서 음식 장사를 하게 될줄은 몰랐어요. 저는 어려서부터 공부보다는 쓸데없이 멋부리는 것만 좋아해서 용돈을 모으며 주로 보세 옷을 많이 구매했었어요. 고등학교 때 자주 가던 옷가게 사장형이 그때 당시 너무 멋있어 보였어요. 멋있게 옷을 입고 카운터에 앉아서 장부를 적고 있는 모습이나 마네킹이 DP를 하고 좋은 차를 타고 가게 앞에서 내리고 그런 모습들이 멋부리기 좋아하는 철없는 저의 눈에는 정말 멋있어 보였어요. 그렇게 나도 크면 저런 보세 옷가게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였고, 공부에 관심이 없던 저는 대학을 가지 않고 군대를 전역하고 바로 서울 동대문으로 갔어요. 지방에 살고 있던 제가 그때 당시 옷장사를 배우기 위해서는 동대문 가서 일을 좀 배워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무작정 올라갔어요. 그때 통장에 한 200만 원 있었나? 다행히 먼저 서울에 살고 있던 어릴 적 친구가 있어가지고 월세를 함께 부담하기로 하고 같이 살게 됐어요. 그렇게 지낼 곳을 해결하고 올라간 바로 다음 날부터 이제 일을 해야겠다 생각하고, 스마트폰도 없던 시절인데 지방에서 살았는데 지하철 같은 걸 타봤을 리가 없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한 번도 안 타본 지하철을 물어물어 타고 어찌어찌 찾아서 동대문에 도착을 했어요. 초저녁 시간대였던 것 같은데 사람 엄청 많더라고요. 너무나 많은 그런 도소매 쇼핑몰을 보고 마음도 설레고 신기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한 쇼핑몰의 남성복 매장에 올라갔더니 에스컬레이터에 그 구인 전화번호가 막 붙어 있더라고요. 연락을 하고 바로 면접을 보고 다음날부터 일을 시작했어요. 당시 사장형이 직원 생활을 오래 하다가 본인의 첫 장사를 시작한 거였고 제가 첫 직원이었어요. 나중에 물어봤어요. 저를 왜 뽑았나 그랬더니 그 전에 너무 양아치스러운 사람이 면접을 보고 가서 상대적으로 그냥 제가 착해 보여서 뽑았다 하더라고요. 어차피 장사는 가르치면 되니까 경험이 없는 건 크게 신경 안 썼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도 빨리 배우려는 마음이 커서 진짜 열심히 했고 또 그걸 좋게 봐주셨는지 나중에는 원룸 보증금까지 내주시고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렇게 2년 정도를 최선을 다해서 제가 장사를 배웠고, 저는 처음부터 로드샵을 하고 싶어서 장사를 배운 거라 이제 로드샵에서도 일을 좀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사장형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대화를 많이 했고 결국에는 이제 그만두고 당시에 핫했던 홍대 그 로드샵 거리 한 곳에 일을 구했어요. 배우고 싶은 마음에서 내 가게다 생각하고 여기서도 진짜 열심히 일했거든요. 동대문에서 손님들을 이제 많이 상대하면서 익혔던 그런 말들이나 어떤 응대하는 부분들이 많이 도움이 됐고 판매하는 건 여기가 더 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재고 파악이나 사입, 그날그날 DP 청소하는 것까지 안 시켜도 좀 성실하게 알아서 일을 찾아서 하다 보니까 사장님들도 그게 마음에 드셨는지 특별히 저한테 터치하거나 지시하거나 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을 편하게 배우고 좀 익혔던 것 같아요. 그렇게 2년 좀 넘게 홍대에서 일을 하고 차곡차곡 모아뒀던 얼마 안 되는 돈에 맞춰가지고 동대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한 쇼핑몰에 제 매장을 오픈을 하고 첫 장사를 시작을 했어요.
그때 잠들기 전 순간이 좀 생각이 나요. 자신감이 있었는데 막상 내 가게를 한다고 생각하니 설레임도 있고 두려움도 있었던 것 같아요. 잘 안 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부담감도 있었고 다행히 걱정과 달리 장사는 괜찮았어요. 직원으로 받던 월급에 훨씬 많이 벌었고 그러다 바빠져서 직원도 주야로 두고 이제 저는 중간에 나가고 그랬어요. 그때 힘든 줄도 몰랐어요. 하루도 안 쉬고 일했어요. 쇼핑몰 문 닫는 날이 있었는데 그때는 매장 재고들 다 가지고 나가가지고 쇼핑몰 앞에서 매대에서 장사하고 그랬어요. 그렇게 한 3년 정도 됐는데 어느 아침에 운동을 하다가 제가 그때 헬스를 취미로 했었는데 턱걸이를 이제 스트레칭 한다고 턱걸이를 한 게 있는데 갑자기 한쪽 귀가 멍멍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물이 막 들어간 것처럼. 그게 계속 해결이 안 돼서 집에 가서 아, 좀 쉬어야겠다 하고 잠을 잤는데 그날 이후부터 극심한 어지럼증에 이제 시달리게 됐어요. 나중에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니 메니에르라는 병이라고 하더라고요. 하루에도 수차례 찾아오는 극심한 어지럼증과 그 구토 때문에 일상생활이 그때는 불가능했고 약물 치료를 했는데도 특별히 나아지거나 호전되는 게 없더라고요. 찾아보고 하니까 이게 특정 수술이나 어떤 약물로 한 방에 빡 해결되고 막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병원에서도 약을 지어주긴 하는데 치료가 되기보다는 계속 경과를 좀 지켜보는 정도, 그 정도였어요. 이대로는 정상적인 삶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해서 제가 가게를 넘겼어요. 하려는 사람들은 좀 있어가지고 빠르게 정리를 했어요. 그 이후 2년간 아무 일도 안 하고 휴식만 했어요. 최대한 제가 재밌는 거, 그런 취미생활만 했고 최대한 휴식하고 좋은 영향만 주려고 했어요. 그러면서도 아, 이거 별거 아니야 이런 마인드 컨트롤을 매일매일 했어요. 어지럼증이 와도 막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침대에 가만히 누워 있었어요. 눈 감고 그 시간이 끝나기를 기다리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몇 개월을 보내다 보니까 어느새 사라지더라고요. 약간의 후유증이 지금도 좀 남아 있어요. 근데 현재 일상생활을 문제없이 할 수 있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저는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게 저에게 고통을 주었던 그런 시간이 지나가고 어느 날 친하게 지내던 형하고 만나는 자리에서 저와 동갑인 친구를 소개받았는데 그게 지금 현재 저의 와이프입니다. 2년 정도 만나다가 결혼을 했어요. 당시 와이프가 7년째 프랜차이즈 음식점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도 자연스럽게 음식점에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 와이프랑 대화하는데 조금 멀리 떨어진 다른 가맹점 사장님이 이제 가게를 내놓는다. 그래서 그때 제가 내가 해볼까? 이런 말을 했어요. 너무도 당당히 용기를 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손님 상대하는 거는 부담이 없었고 모르는 부분에서는 와이프의 도움을 좀 바로바로 받을 수 있겠다는 그런 안정된 마음도 있고 또 기존의 가게를 그대로 인수받아서 하는 거라서 초기 투자 비용에 대한 부담감이 적다는 그런 게 이제 결정하는데 한몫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본서 교육 받고 와이프한테 이제 실전 경험에 대해서 또 많이 배우고 음식 장사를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그 작은 동네 장사다 보니까 처음에 혼자서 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 전에 옷 장사는 서비스랑 판매만 하면 끝인데 이거는 제조까지 같이 하는 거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진짜 할 일이 너무 많았어요. 오픈부터 본장사 그리고 마감 청소까지 하루가 그냥 막 삭제되더라고요. 그렇게 와이프 보면 저보다 훨씬 매출도 높고 한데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아, 저도 익숙해지겠지 하고 힘든 척 안 했는데 집에 가면 밥 먹다가 제가 자고 있고 그랬어요. 그렇게 제가 끌고 간다기보다는 밀려서 하루하루 이어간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적응을 하고 익숙해진 상태인데 돌아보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진짜 음식 장사를 겁도 없이 시작했고, 아, 내가 음식 장사를 너무 쉽게 생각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맛은 어차피 프랜차이즈니까 걱정 안 하고 깨끗하게 하고 손님들에게 친절하게 내가 열심히 하면 잘 될 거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했는데 그거 제 착각이었어요. 보면은 같은 브랜드 치킨이어도 어디 매장은 더 맛있고 어디는 별로고 이런 말들 하잖아요. 이게 물의 양이라든지 불의 세기라든지 뭐 조리 시간이라든지 조금만 실수해도 맛이 확 바뀌더라고요. 괜찮겠지 하는데도 손님들이 바로 알아요. 그리고 제가 자신 있어 하던 깨끗하게 한다거나 뭐 친절, 이거는 경쟁력이 아니라 그냥 기본값이었어요. 그 기본값에서 모두가 차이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었고 그 차이에 차이를 만드는 곳이 잘 되는 가게였어요. 진짜 끊임없이 배우고 개선하고 성장해야 되더라고요. 정말 많이 반성했어요. 그리고 제가 장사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마감 청소였어요. 하루 중에 가장 지쳐있는 시간이 그 영업시간 끝나고 나서인데 다 펼쳐놨던 거 다시 다 깨끗이 청소하고 씻고 정리하려 하니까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걸 좀 쉽게 해보려고 찾아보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저만의 요령과 팁들이 조금씩 생겼고 그렇게 5분 10분 단축되고 그런 단축된 시간들이 모여서 1시간씩 빨리 끝나고 하니까 그 1시간 좀 넘는 여유 시간이 너무 좋더라고요. 퇴근 후에 밥도 좀 여유 있게 먹을 수 있고 1시간 더 잠을 잘 수도 있고 체력도 보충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저처럼 긍정적인 마음과 열정만 가지고 음식 장사에 뛰어들어서 지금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제가 경험한 정보들을 좀 공유해 드릴까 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어요. 계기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올리는 영상들을 보면 그걸 이미 아시는 분들이 보기에는 별거 아닌 정보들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처음 음식 장사를 시작한 저한테 저 별거 아닌 정보가 처음 알게 되었을 때는 진짜 큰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저 같은 사장님들이 또 계실 것 같아서 앞으로 이런 운영에 관련된 작지만 정말 유용한 팁들에 대해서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저처럼 매장을 동네 장사로 작은 가게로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은 배달 매출이 대부분 높은 비중을 차지하실 거예요. 그런데 아무래도 높은 수수료랑 배달 비용들 때문에 요즘 많이들 어려우실 텐데 저도 마찬가지였고, 현재는 저는 이제 배민 같은 이런 플랫폼을 상생안을 기대하기보다는 그냥 저 스스로 배달보다는 홀장사 위주로 비중을 좀 옮겨가고 있어요.
최소한의 비용으로 지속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마케팅 팁들이나 방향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게 있다면 추후에는 그런 부분들까지도 좀 공유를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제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고 유튜브까지 하게 된 어떤 계기나 사연에 대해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한 번쯤은 제 소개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재미없는 저의 이런 개인적인 사연에 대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늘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되는 그런 채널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